특검의 존재 이유가 없는 것이죠. 특검법에 보면 1호부터 17호까지 특검이 수사를 해야 되는, 수사를 할 수 있는 범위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1호부터 10호까지의 관련 사건에 관하여는 수사를 하여야 된다, 인지수사를 해야 된다고 16호에 되어 있는데 지금 이 특검이 주장하는 거는 관련 사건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특검법이 말고 다른 일반법에 보면 공무원들은 어떠한 위법 행위가 발견되었을 때 이에 대해서 고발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특검이 더불어민주당의 16명에게 자금 지원했다. 이게 지금 리스트를 줬다는 거 아니에요. 윤 본부장이 리스트를 주면서 현역 장관 이름이 한 4명이 들어가 있고 현역 국회의원 이름들이 다선의 민주당 국회의원들 이름이 들어갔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언론에 밝혀진 뭐 이광재 혹은 강기정, 김영록 이런 사람들은 지방자치단체장이고 그거 말고 현역 장관이나 혹은 아니면 국회의원들 이름이 들어갔다는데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수사를 하지 않고 덮었다? 이거는 직무유기이고 일부러 덮은 것이고 아차한 거죠. 아차한 건데 이거 저는 이 흐름을 봤을 때 결국 한학자 총재가 조금 있으면 구속집행정지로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통일교가 얼마나 많은 민주당의 치부를 더 많이 갖고 있겠어요. 점점 흘리겠죠.